안녕하세요, 똥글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 일본 와카야마에 다녀왔는데 와카야마에 다녀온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새끼 황제 펭귄을 보기 위해. 제가 어느 날 황제펭귄 다큐멘터리를 진짜 우연히 그냥 추천에 떠서 봤는데 반한 거예요, 그 황제펭귄한테. 그 날의 황제펭귄 영상만 진짜 하루 종일 봤어요. 하루 종일. 진짜 이 울림은 진짜 저에게 엄청난, 그냥 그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막 눈물 엄청 흘리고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막 숨 참고 보고 막 그리고 봤던 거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하다가 황제펭귄을 실제로 보고 싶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황제펭귄을 볼 수 있을까 보다가 한국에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가까운데 어디 있나 찾아보다가 일본에 나고야랑 와카야마 이렇게 두 곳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고야? 최근에 다녀왔는데 그때 황제펭귄을 내가 좋아했으면 봤을 텐데 막 이런 생각도 하다가 와카야마에 황제펭귄 새끼가 있다는 거. 새끼 황제펭귄을 볼 수 있는 게 진짜 정말 드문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와카야마에서도 새끼 황제펭귄이 태어난 게 4년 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새끼들은 되게 빨리빨리 크잖아요. 그럼 100일이면은 진짜 그 성체 모습이 되기 때문에 아, 이거는 빨리 봐야 돼. 근데 제가 황제펭귄에게 반한 포인트가 있어요. 우선 황제펭귄은 영하 40도에서 살아요. 남극이잖아요. 얼마나 춥겠어요. 이제 엄마 펭귄은 알을 딱 하나 낳아요. 딱 하나 낳는데 이거를 아빠 펭귄한테 맡겨요. 그러면 이제 엄마 펭귄은 왕복 100km라는 거리의 바닷가로 이제 향하게 되는데 이제 수영을 해서 가는 게 아니고 무려 뒤뚱뒤뚱 해가지고 걸어서 갑니다. 그러면 아빠는 이제 엄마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는데 이게 최장 4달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4개월 동안 알 돌보면서 뭐 아무것도 못 먹는 거예요. 그래서 단식을 하는 건데 이 과정에서 몸무게가 진짜 절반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4개월 동안 아빠 펭귄은 새끼 펭귄을 부화시켜서 그 새끼 펭귄이랑 아빠 펭귄이랑 엄마 펭귄을 기다리는. 근데 엄마 펭귄이 못 돌아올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야생이니까 바다 표범 같은 것도 있을 거고 북극곰도 있을 거고 갑자기 빙하가 녹는다든지 해가지고 길이 뭐 사라져가지고 못 돌아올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계속 굶고 있었던 아빠 펭귄도 죽는 거고.
새끼 펭귄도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죠. 이러한 다큐멘터리를 보는데 그 새끼 펭귄의 삶 너무 귀엽게 생긴 것도 있고 하드코어다 사는 게 진짜 그 새끼 펭귄이 부화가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설령 부화가 됐더라고 해도 죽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다 야생은 다 그렇지만 저는 그 황제 펭귄의 생애가 되게 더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모르겠어요. 이거 모든 야생동물이 다 이런 삶을 살지만 펭귄한테 그냥 반한 거예요. 저는 그냥 너무 얘가 귀엽게 귀엽게 생기기도 했고 또 그 특유의 그 뒤뚱뒤뚱 거리는 거랑 울음소리가 진짜 진짜 귀엽거든요. 황제 펭귄의 울음소리를 들어보신 분이 진짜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제가 들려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아직도 이 위험한 길을 60km나 더 가야 합니다.
이런 계기로 황제 펭귄에게 반하게 되었고 와카야마 어드벤처 월드에 갔다 왔죠. 이 소식을 알았을 때가 12월 초였는데 홈페이지에 되게 잘 설명을 해주거든요. 뭐 새끼 황제 펭귄이 언제쯤이면 털갈이를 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2, 3일 간격으로 이렇게 모습 같은 것도 잘 업데이트를 해주시더라고요. 진짜 매일 매일 라이브를 켜주셨어요. 새끼 황제 펭귄 라이브를 2시간 정도? 12월 중순이면 털갈이를 해서 털이 이제 듬성듬성 될 거라고 써 있었어요. 뭐 털갈이 괜찮아, 보기만 하면 돼 이래가지고 그래서 1월 1일에 다녀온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응. 그리고
70キロと70キロさばいております。機会に生の本マグロをご賞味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マグロさばきましても、大トロは2キロぐらいしか取れない。
엄청 신기하게 생겼잖아. 약간 근데 맛이 있을지 모르겠어.
음, 음, 이건 맛있을 거야.
이 카이센동이 살짝 걱정돼. 음. 실내가 아니고 약간 실외라서 추워요.
チケット2枚分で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来てください。
펭귄 안에 간다. 오빠! 얘는 그거잖아. 황제 펭귄 아니고 킹 펭귄이야 얘는.
예?
얘는 황제 펭귄이 아니야.
나 여기서 그냥 앉아서 이렇게.
대박. 난 그 펭귄 다큐멘터리. 와, 여기 미쳤다. 아, 저기 내가 항상 유튜브로 보던 저 존이잖아. 애기 있나? 근데 애기가 없는데?
어?
어, 애기 뒤에 있다. 저 뒤에.
뒤에
대박이다. 아기 오빠 제발 울고 있어. 아니 왜 다 저쪽을 다 보고 있는 거야? <laughs> 진짜 귀엽네. 저쪽을 보고 다 저쪽을 보고 멈췄어.
애들이 다 저기 보고 있나 봐.
아, 이 먹이를 지금 저쪽에서 주고 있어가지고 저쪽을 다 보고 있었던 거였어. 엄청 귀여워. 엄청 귀여워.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밥 달래 밥 달래. <laughs> 드디어 밥 준. 또 드디어 밥 준다 오빠. 쟤는 또 마지막이야. 오, 엄청 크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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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와.
엄청 크네, 물고기가. 와, 저걸 두 개씩 넣어, 한 번에.
와.
저 엄청 큰데 저거를 그냥 넣어버려, 몸에. 애기, 애기.
먹이값도 장난 아니네. 저렇게 많이 먹어.
우와.
와.
두 개씩 넣어. 아니, 맛있어.
<laughs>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신났어.
신났다, 신났다.
어우,
오.
안 먹어.
아니, 배불러, 배불러.
<laughs> 배불러.
되게 무거워. 사람 엄청 많네.
여기 좀 빨리 와가지고 좀 여유 있게 둘러봤어야 되네.
우와. 그런가 봐. 너무 귀여워. 와. 이렇게 태어나가지고.
生まれた時の体重が295g이었대.
아, 요거를 한번 우리 가루 이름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가루. 달아줄까? 오빠?
펭귄으로 해?
응. 만드는 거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팬더 우메슈.
아니, 다 팬더밖에 없어. 다 지금 기념품이 팬더밖에 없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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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이거 신상품이라고 어제 인스타에 신상품이라고 나온 굿즈거든.
어? 어. 나니가?
요것들 다.
이거?
이거 어제부터 팔던 거거든.
스티커.
이것 좀 볼까?
어.
펭귄의 깃털인데 약간 오마모리처럼 할 수 있다?
음. 음.
그냥 기념으로 하나만 살까?
히나의 털인 거 맞아? <laughs>
<laughs> 네, 이건 클리어 파일이랑 이거는 아크릴 키 홀더, 스티커, 이건 엽서 같은 것. 컵도 있네? 이런 컵도 있고, 이런 핸드폰 스트랩? 이건 와이어. 그리고 뭐.
사온 굿즈가 있어요. 제가 사실 진짜 굿즈를 진짜 안 사거든요. 뭐 전시회 뭐 이런 거 가도 안 사요. 돈이 아깝다고 생각을 해서 안 사는데 근데 이걸 사버렸어요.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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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굿즈를 안 사기도 하고 특히 저희 집엔 인형이 단 하나도 없어요. 이거 너무 살 수밖에 없더라고요. 너무 귀여워. 그 어릴 때 모습이랑 진짜 똑같이 생겨가지고 구현을 너무 잘해놨더라고요.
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짜 귀엽죠? 애기 모습, 어릴 때 모습. 좋은 게 인형을 구매했더니 요런 설명도 써있어요. 그리고 요거를 구매했는데요. 황제 펭귄의 깃털이 들어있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이게 그 새끼 황제 펭귄의 털은 아니고요. 성체의 깃털이라고 합니다. 너무 특별하지 않나요? 그래서 이게 좀 기억에 남는 기념품인 것 같고요. 이제 포스터 카드 이런 것들 되게 귀엽죠? 누가 인형인지 모를 <laughs> 만큼 되게 비슷하지 않나요? 진짜 이 목 뒤에 이거 잡혀있는 이 목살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런 것도 구매했는데 이 줄에다가 이런 히라가나로 가루라고 써있어요. 이거 하나에 242엔. 242엔. 너무 귀여운 펭귄을 달아줄게요. 오! 딱히 뭐 쓸 데는 없는데 그냥 <laughs> 사보고 싶었어요. 뭔가 진짜 근데 뭔가 좀 이상한데? 펭귄이 꼬치에 껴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역시 정말 동물들은 너무 착하고 순수하고 순진하고 저에게 힐링을 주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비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코 맹맹이 소리가 심했어요. 방금 이거 약을 먹었는데도 심하네요. 진짜 언제까지 이런 삶을 살아야 하는지. 감사합니다.
우리 황제 펭귄을, 아니지, 새끼 황제 펭귄을 닮은 우리 가루. 앉아있는 모습이 황제 펭귄을 연상시켜요.